여러분, 매국노 이근택에 대해 아십니까? 이근택은 을사늑약을 체결한 을사오적 중 한 명입니다. 저희는 오늘 여러분께 이근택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건데요. 때는 1905년 을사늑약 체결 후 집으로 돌아간 이근택에게 생긴 일입니다. 이 이야기는 픽션이며 약간의 선정성과 폭력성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저놈의 개새끼가. 허허 이런 좋은 일이 여봐라 술상을 대령하거라.
서방님 오셨습니까? 오늘따라 전환이 밝으시네요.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으십니까?
그래 좋은 일이 있지. 아 좋은 일이 있고 말고 이제 내 인생은 부로 가득할 것이야.
어머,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요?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요? 내 술상을 먼저 하고 싶으니 술 한잔 하면서 말하자꾸나. 가자 아들아.
개언년이 있느냐?
예, 마님 부르셨습니까?
어서 술상을 준비하고 굴리도 올리고 육전도 올리고 어디 한번 상을 거대하게 차려오거라.
예, 마님. 예, 종순아 이게 무슨 일이래니?
왜요? 무슨 일인데요?
내가 방자한테 들은 얘긴데 글쎄 대감마님께서 무식이 뭐더라? 아, 왜 놈들에게 나라를 팔겠다는 문서에 도장을 찍고 싶다던데?
뭐요? 지금 그게 무슨 말이래요? 지금 나라를 팔아먹고 저리 술 먹고 좋아라 한단 말이에요?
서방님, 이제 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다 금으로 칠할 수 있는 건가요?
허허 내 한번 생각해보지.
아, 정말 별꼴이야 진짜.
그러게요.
그래도 나 나라님 일인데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 괜히 우리 같은 사람들이 나서다가 모가지야 모가지.
아니 지금 그게 무슨 말이래요, 시방?
야, 동순아 어디 가니?
저는 역적놈 집에서 일하지 않을 거예요.
여보, 술 한 잔 드시지요.
이 역적놈아! 이 옛명할 놈 같으니라고 밤중에 버티고개 앉을 놈 병자년에 벼락 맞을 놈 같으니라고!
무슨 소라는 게냐? 아니 지금 어떤 년이 소라는 게야?
나다 이 오라질 같은 놈들아!
아니 지금 인연이 뚫린 입이라고 함부로 하는 게냐? 이 망측한 거다!
그래 뚫린 입이니 막 짓거리는 거다. 그동안 이쁘지도 않은 네 얼굴 화장시키느라고 고생한 내 팔 입을 불쌍하다. 그리고 이근택 네 이놈! 네가 그렇게 흉악무도한 줄을 미처 모르고 몇 해를 섬겼으니 그 부끄러움을 쉴 수 없노라.
아니 전현이 나보고 못생겼. 너무. 나도 언제까지?
저 나대다 모가지 날아가 저 미친년.
저 요망한 년이 감히 서방님을 욕다니 부인! 아니 지금 어떤 년을 감히 왜 이리 소란 인계냐?
나다.
아 이게 뭐야? 아 나 이거 계속 벗겨.
여보 술 한잔 드시.
이 역적놈아!
아니 아 왜? 아니 지금 인연이 어디서 감히 소란 인계야?
나 나다
야, 이. 뭐야? 뭐야 아직 안 했어 우리. <laughs> 미안해.
에헤. 에헤.
아 이런 이런 거야?
마님.
아유, 저놈의 개새끼. 어허, 이리 좋을 수가. 여봐라, 어서 술상을 대령하거라!
서방님 오셨습니까? 오늘따라 조난이 밝아 보이시네요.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습니까?
아, 까먹었어. 이제 내 인생은 부귀영화로 <laughs> 가득 차. 부로! 부로 가득 찰 것이다.
부로 가득 찰 것이다. 서방님 오셨습니까? 오늘따라 조난이 밝아 보이시네요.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습니까?
그래, 좋은 일이 있지. 암, 좋은 일이 있고 말고. 이제 내 일생은 부귀영화로.
왠지.
저놈의 개새끼가. 허허, 이리 좋을 수가. 여봐라, 어서 술상을 대령하거라!
서방님 오셨. 아야!
이번
아 미안 너무 가까워.
이제 내 일생은 부로 가득할 것이야.
어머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아버님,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요?
뭐요? 그거 지금 그게 무슨 말이래요? 지금 술 먹고 저리 좋아가 아니죠? <laughs> 아니 지금 나라를 팔아먹고 저리 술 먹고 좋아란단 말이에요?
여보, 서방님.
나라님인데 내 어찌 알겠니?
나라를 팔아먹고 저리 술 먹고 좋아란단 말이에요?
서방님, 이리 오셔요. 부인, 나는 아직. 서방님, 전 준비가 되었사옵니다.
뭐요? 지금 그게 무슨 소리래요? 지금 나라를 팔아먹고.
1905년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나라를 뺏긴 날 국민들에게는 비극, 일사오적인 희극, 부를 누린다며 완용이가 했던 행동 또한 비극. 러일전쟁 일본이 승리하자 친일파로 변해 을사조약 체결 맺는다고 완용이가 외쳤던 말 찬성 이봐요 완용씨 그땐 도라지 먹고 돌았냐 미나리 먹고 미쳤냐 생각 먹고 생각 좀 해봐. 난 당신이 살아있었음을 극혐해 이 극혐을 급격하게 모두에게 알리고파 친일파가 웃고 웃어.